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건강에 대한 고민은 점점 더 커집니다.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쉽게 말하지 못하고 숨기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남성의 전립선 문제와 여성의 요실금입니다. 이 두 가지 문제는 몸의 불편함을 넘어서 마음과 삶 전체에 큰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정확한 정보와 예방, 꾸준한 관리만 있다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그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차 한 잔 준비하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전립선은 남성에게만 있는 아주 작은 기관입니다. 방광 아래에 위치해 요도를 감싸고 있죠. 전립선의 주된 역할은 정액의 일부를 만들어 정자를 보호하고 영양을 주는 것입니다. 젊을 때는 별 문제가 없지만 나이가 들면 점점 커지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전립선 비대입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요도를 누르기 때문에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배뇨 시간이 길어집니다. 소변을 본 뒤에도 잔뇨감이 남아 자주 화장실에 가야 하고 밤에도 여러 번 깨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은 일상에 큰 불편을 주고 마음에도 부담을 줍니다. 밤에 자주 깨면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수면 부족은 낮의 졸림과 집중력 저하를 가져오고 면역력까지 약화됩니다. 결국 전반적인 건강이 나빠지고 우울감과 피로가 반복됩니다. 전립선 비대의 주된 원인은 호르몬 변화입니다. 테스토스테론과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균형이 깨지면 전립선이 과도하게 자랍니다. 또한 유전, 식습관, 운동 부족, 만성 스트레스 등도 영향을 줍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조기 진단과 관리로 충분히 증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작은 생활 습관 변화와 꾸준한 관리가 노년의 삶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여성의 요실금은 단순히 소변이 새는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질과 자신감을 크게 떨어뜨리는 문제입니다. 여성은 임신과 출산을 거치며 골반저근이 약해집니다. 또한 폐경 이후 호르몬 변화로 방광과 요도의 지지구조가 약해집니다. 이런 요인들이 합쳐져 요실금을 일으킵니다. 요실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복압성 요실금. 기침하거나 웃을 때, 무거운 것을 들 때 소변이 새는 형태입니다. 두 번째, 절박성 요실금. 갑자기 소변이 마려워 참지 못하고 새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 혼합형 요실금. 두 가지 형태가 함께 나타나 더 불편하고 복잡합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요실금을 부끄러워 숨깁니다. 하지만 증상을 숨기면 점점 더 악화됩니다. 외출을 줄이고 사람을 만나지 않게 되면 신체 활동이 줄고 건강이 더 나빠집니다.
반복되는 악순환 속에서 자신감이 무너지고 삶의 활력이 사라집니다. 요실금 관리는 정확한 진단과 원인 파악이 중요합니다. 운동, 식습관, 물리치료 등 여러 방법을 꾸준히 실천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부끄러워하지 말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건강을 되찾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남성에게도 요실금은 분명히 발생합니다. 특히 전립선 비대가 심하거나 전립선암 수술 후 요실금이 자주 나타납니다. 전립선이 커지면 방광과 요도가 압박을 받아 방광 기능이 약화됩니다. 수술 후에는 요도를 조절하는 괄약근이 약해져 소변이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성 요실금은 덜 알려졌지만 그 심각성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절박성 요실금, 소변을 참지 못하는 증상 등이 대표적입니다. 수술 후 요실금은 처음에는 자연스럽게 발생하지만 오랜 시간 지속되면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요실금을 부끄러워하고 병원에 가기를 꺼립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증상은 점점 악화됩니다. 모임을 피하고 외출을 꺼리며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결국 우울감과 무기력증이 깊어지고 삶 전체가 위축됩니다. 하지만 조기에 진단하고 운동과 치료를 병행하면 충분히 호전될 수 있습니다. 케겔 운동과 같은 골반저근 운동은 남성에게도 효과적입니다. 가족과 의료진의 지지가 무척 중요합니다. 용기를 내어 상담을 받고 치료 계획을 세우는 것이 건강한 노년을 위한 첫걸음입니다. 네 번째, 남성과 여성 모두 공통적으로 요실금과 전립선 문제에 영향을 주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인은 골반저근의 약화입니다. 골반저근은 방광과 요도를 지탱하는 역할을 하며 약해지면 소변 조절 능력이 크게 떨어집니다. 또한 비만과 과체중은 복부의 압력을 높여 방광에 부담을 줍니다. 체중이 늘면 골반저근과 방광이 받는 하중이 증가해 요실금과 전립선 문제를 악화시킵니다. 만성 기침과 변비도 중요한 원인입니다. 기침이나 변비로 복압이 자주 올라가면 방광과 골반저근은 지속적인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예방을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골반저근 운동, 건강한 체중 유지, 카페인과 알코올 섭취 줄이기, 변비 예방을 위한 식이섬유 섭취 등이 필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배뇨 습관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소변을 지나치게 참거나 한 번에 많이 보는 습관은 방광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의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일상에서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몸의 변화를 느끼고 건강한 자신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작은 한 걸음이 결국 건강한 노후를 만드는 큰 발걸음이 됩니다. 다섯 번째, 골반저근 강화 운동, 즉 케겔 운동은 남성과 여성 모두에게 꼭 필요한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방광과 요도를 지탱하는 근육을 단련해 요실금과 전립선 문제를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케겔 운동은 방법이 간단하지만 꾸준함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치 소변을 참는 듯한 느낌으로 골반 아래 근육을 오 초 동안 조여주세요. 그 다음 오 초 동안 힘을 풀어줍니다. 이 과정을 한 번에 열 회씩 하루에 삼 회 이상 반복하면 좋습니다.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앉아서, 누워서, 서서도 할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근육을 써야 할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화장실에서 소변을 중간에 잠시 멈춰보세요. 그때 사용하는 근육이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이 느낌을 기억하고 일상에서 자주 연습하면 점점 더 자연스러워집니다. 케겔 운동은 단순히 요실금 예방을 넘어 남성에게는 전립선 기능 개선과 성기능 향상, 여성에게는 출산 후 골반저근 회복과 요실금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운동 효과는 보통 삼 개월 이상 꾸준히 해야 나타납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생활 습관으로 자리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작용이 거의 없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너무 무리하게 한꺼번에 많은 횟수를 하려는 욕심은 피해야 합니다. 천천히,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면 더욱 좋습니다. 함께 웃고 격려하며 운동하면 지루하지 않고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실천을 통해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정확한 진단과 치료는 요실금과 전립선 문제 관리의 출발점입니다. 무턱대고 약만 먹거나 운동만 하는 것은 근본적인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먼저 배뇨 일지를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동안 몇 번 화장실에 갔는지, 언제 갔는지, 소변량과 강도는 어땠는지 기록합니다. 이 단순한 기록만으로도 문제의 패턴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초음파 검사는 방광의 잔뇨량과 전립선 크기를 정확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소변 흐름 검사는 배뇨의 세기와 속도를 측정해 요도의 막힘 여부를 판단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피에스에이 혈액 검사는 전립선암 여부를 확인하는 데 중요한 검사입니다. 치료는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약물 치료입니다. 알파 차단제나 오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가 전립선 비대 증상을 완화하고 소변 흐름을 개선합니다.
두 번째, 물리치료와 골반저근 운동입니다. 운동은 약물과 병행하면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수술적 치료입니다. 약물로 호전되지 않거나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이나 레이저 치료가 시행됩니다. 수술 후에도 꾸준한 재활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보조기구나 패드를 사용하는 것도 일상생활에서 편안함과 안정감을 줍니다. 모든 치료는 하루아침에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차근차근 실천하는 것이 건강한 미래를 만드는 길입니다. 일곱 번째, 많은 분들이 한방치료나 민간요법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방에서는 전립선과 요실금을 신장의 기운 약화, 기혈순환 저하 등으로 보고 치료합니다. 개인의 체질과 증상에 맞춰 한약을 맞춤 처방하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쏘팔메토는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되는 식물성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호박씨, 옥수수 수염차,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 등도 전립선 건강을 돕는 식품으로 연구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민간요법이나 건강식품만으로 치료를 대신하면 안 됩니다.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우선하고 보조적인 수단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무분별한 자가 치료는 오히려 증상을 악화시키거나 중요한 치료 시기를 놓칠 수 있습니다. 한방치료는 증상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전문 한의사와 상담 후 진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식습관과 운동을 병행하지 않으면 효과는 크게 떨어집니다. 건강한 식단, 충분한 수분 섭취, 정기적인 검진이 기본입니다. 민간요법은 어디까지나 보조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몸에 좋다고 해서 무턱대고 따라하지 말고 꼭 전문가와 상의하며 진행하세요. 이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여덟 번째, 전립선과 요실금 문제는 단순히 몸의 문제를 넘어서 심리적인 부담까지 크게 줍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는 더 이상 예전 같지 않다, 나는 쓸모 없어졌다, 이런 생각에 빠지기 쉽습니다. 이런 생각은 사람을 점점 위축시키고 활동을 줄이게 만듭니다. 처음에는 모임에 덜 나가고 외출을 삼가게 됩니다. 점점 집에만 머무는 시간이 늘어나고 사회와의 연결이 끊어집니다. 이러한 고립은 우울증과 불안장애, 무기력증으로 이어집니다. 자존감이 낮아지고 건강도 빠르게 악화됩니다. 이때 가족과 주변 사람들의 지지가 무척 중요합니다. 함께 대화하고 산책을 나가고 가벼운 취미 활동을 같이 하면 심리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괜찮아? 네가 최고야. 같이 해보자. 이런 따뜻한 한마디는 환자에게 큰 희망과 용기를 줍니다. 또한 비슷한 상황을 겪는 사람들과 소통하는 모임에 참여하는 것도 좋습니다.
지역 보건소, 건강센터, 시니어 클럽 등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비용 부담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함께 웃고 경험을 공유하며 서로 응원하면 심리적 부담은 훨씬 줄어듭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나는 아직 할 수 있다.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해보세요. 이런 말들이 쌓여 몸과 마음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심리적 회복은 건강 회복과 떼려야 뗄 수 없습니다. 몸과 마음, 가족과 사회가 함께할 때 비로소 건강한 노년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시 활짝 웃는 그날까지 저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실생활에서 할 수 있는 작은 관리와 실천은 가장 효과적인 건강 유지법입니다. 먼저 규칙적으로 화장실을 이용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소변을 너무 오래 참거나 한 번에 많이 보는 것은 방광에 큰 부담을 줍니다. 또한 취침 전에 과도한 물이나 술, 카페인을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식습관 관리도 중요합니다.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하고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면 변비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변비는 복압을 높여 방광과 골반저근에 부담을 줍니다. 장 건강을 잘 관리하면 전반적인 배뇨 건강도 함께 개선됩니다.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도 필수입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골반저근과 방광에 가해지는 압력이 커져 기능 저하를 유발합니다. 매일 짧은 산책이라도 좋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집안일 같은 활동도 훌륭한 운동이 됩니다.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아 상태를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조기에 치료를 시작하세요. 건강은 한순간에 얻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습관을 쌓고 꾸준히 실천할 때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을 칭찬하고 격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잘했다. 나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몸과 마음 모두에 큰 힘을 줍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는 것, 그것이 진정한 건강의 시작입니다. 열 번째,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습니다. 전립선과 요실금 문제는 누구나 겪을 수 있는 자연스러운 변화입니다. 하지만 이를 부끄럽게 여기거나 숨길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용기를 내어 이야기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며 가족과 함께 해결하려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은 한순간에 완성되지 않습니다. 평생에 걸친 작은 노력과 꾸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이 가장 큰 의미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마시는 물, 하는 운동, 그리고 마음의 태도까지 모두가 건강을 결정합니다.
좋은 습관을 들이고 자신을 칭찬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즐기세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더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함께 건강한 길을 걸어갑시다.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이야기를 계속 함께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앞으로 더 따뜻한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